최근 안성훈의 팬들은 전국의 GS25 편의점 체인에서 그의 노래가 흘러나오는 것을 즐겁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안성훈 이 GS25의 대표 모델로 활동하면서 그의 이미지와 음악이 매장 곳곳에서 끊임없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안성훈의 매니저에 따르면 GS25는 안성훈의 모든 곡이 저작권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장에서 그의 노래를 재생하기 위해 사전에 안성훈 측과 접촉했습니다. 안성훈 측은 올해 새롭게 발매될 신곡을 GS25 매장에서도 들려주는 것이 프로모션의 일환으로 계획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안성훈은 자신의 신곡 작업 시에 주변의 유명 작곡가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가 GS25의 광고 모델로 활동한 이후 편의점 체인의 수익은 상당히 증가하여 일부는 300%까지 상승했다고 알려져 팬들 사이에서도 널리 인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적인 결과에 힘입어 GS25는 안성훈 이 편의점 체인의 홍보대사로 활동할 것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GS25는 안성훈의 팬들을 위한 특별한 제안도 마련했습니다. 신곡 발매 기간 동안 GS25 매장에서 구매를 진행하는 안성훈의 팬들에게는 특별 선물을 증정할 예정입니다. 이 선물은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 팬들은 서둘러 해당 선물을 수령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GS25 측은 안성훈 덕분에 편의점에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로 인해 그와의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지속하고자 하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실제로 안성훈 이 대표 모델이 된 후 GS25 체인의 수익은 10억 원대로 증가했으며 이는 매장 체인 역사상 최대 수익이라고 GS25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GS25 관계자는 특히 안성훈의 기여에 감사의 의미를 표하며 그에게 1년간 GS25 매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료 쇼핑권을 선물로 제공했습니다. 안성훈은 자신이 이룬 성과들에 대해 매우 기쁘고 앞으로도 팬들에게 보답하며 활동을 이어갈 것임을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은 곧 방송될 영상을 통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안성훈과 GS25의 협력은 그의 음악적 영향력뿐만 아니라 상업적 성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